이제 추격의 또 실마리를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 지난 드래프트 때 지금 로드 선수의 덩크슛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one shot까지 얻어내는 찰스 로드.
자, 보너스 one shot을 또 얻어냈네요.
예. 뒤흔들 만한 묵직한 덩크를 성공했습니다.
결국 라이언스 선수가 다시 나오죠.
예. 아, 순간적으로 클랜턴 선수의 움직임 읽어내면서 로드가 들어갔어요. 수비가 바뀌었어요. 박철호 안쪽 들어갑니다.
그렇죠.
찰스 로드. 찰스 로드.
바로 지금은 박철호 선수가 인사이드로 들어옴으로 해가지고 혼동을 야기시키니까 이광재 선수가 foul로 잘라냈죠.
지금은 완전히 속이면서 박철호의 A패스였습니다.